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미엄 반다이로 발매한 HG 짐가드 커스텀 빔 스프레이건 장비를 준비했습니다. 해당 키트는 유튜버이자 구독자이신 SDHOBBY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만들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해당 키트는 먹선 작업과 RG 뉴건담 데칼, 아무로 커스텀 컬러로 도색이 되었으며 사용된 컬러는 IPP 슈퍼 퍼플, 군제 MS 화이트, 디스파이어 마커, 메탈릭 그린, 실버, 골드가 사용되었으며 최종 마감은 군제 스무스 클리어 무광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성의 경우 짐가드의 소체와 짐가드의 상징인 가디언 쉴드, 빔 스프레이 건, E2 빔 스프레이 건 2개, 빔 커터용 effect parts, 교체용 손, 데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키트를 간단히 소감을 말하자면 오리진 키트답게 조형 및 품질은 아주 좋은 편이었습니다. 조립 또한 쉽게 진행이 가능했고요. 아무래도 짐가드의 상징인 shield도 한 덩치를 하기 때문에 비주얼적인 면도 확실히 커 보입니다. 빔 스프레이 건 타입으로 오면서 조형도 일부 변경이 되었는데요. 해당 부분은 기존의 짐가드 parts도 정쿠로 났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조립이 가능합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무장손이 너무 헐겁게 빠지는 점, spray gun을 허리 부분에 수납이 가능한데 이것 또한 매우 헐거워서 툭툭 빠지기 일쑤였습니다. 조인트 강화펜이든 순접이든 돌기 부분에 코팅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일부 고정에 문제가 있지만 오리진 kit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매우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